좋은 사람들 만나야죠. 가려서 만나고 해서 그 사람들이 내 인생을 낭비하지 않도록, 그리고 내가 그 사람들의 인생을 낭비하지 않도록 잘 이렇게 해나가는 게 중요한 거 아닌가.
네. 음.
귀인이 필요해요.
귀인.
네.
<laughs> 맞아, 귀인, 귀인.
네.
김짠부.
이게 소비더머니가 결국 뭐 기업이랑 브랜드, 뭐 명품 이런 거 얘기하는 거지만 제가 이거 사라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네. 어, 맞아요.
이분들한테 뭐 광고를 받고 그래서 하는 것도 아니에요.
예, 예, 예.
근데 그걸 주제로 삼은 이유는 뭐냐면 제가 아는 분야기도 하고 좋아하기도 하고, 다만 그 이야기들 안에 되게 힘든 세상이잖아요.
어.
열심히 살아서 성공한 사람들이 있고, 샤넬 같은 경우에 막 부모님한테 버림받고 막 이런 분인데 그렇게 해서 만들었고, 이런 이야기들을 보면서 우리도 좀 힘을 내보자.
음. 음, 네.
그런 이야기해주는 어떤 아저씨? 조금 지나면 이제 이야기해주는 할아버지? 뭐 이렇게 되겠죠.
맞아. 아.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죠.
어.
음.
아, 그러니까 사실 그런 지금 말해주시는 뭐 명품들이 어떻게 보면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게 하는 아이콘이 돼버렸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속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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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면 사실 그들도 그걸 이겨낸 사람들이었다는 거니까 진짜 중요한.
맞아요. 처음부터 부자는 아닌 경우도 꽤 있었다. 아, 물론 처음부터 부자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음. 또 말하지만.
네, 네.
<laughs>
되게 아쉬운 점도 있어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제 책에도 써놨었는데 제가 텔레비전 뉴스에서 제일 먼저 소개한 사람이거든요.
네.
네, 테슬라.
테슬라를요?
그러니까 미국에 가서 테슬라가 언론한테 응대를 안 해요.
어, 네네.
근데 이제 친구 친구 통해가지고 거의 차를 섭외해서 테슬라 직원 만나가지고 인터뷰하고 쭉 했었는데, 회사에 오니까 이거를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우와.
야, 걔 사기꾼 망한다고.
아. 아, 네네네.
근데 갔더니 좋던데. 그래서 뉴스 엄청 좋은 거예요.
아, 좋던데. <laughs> 네네.
근데 타봤는데 막 밟으면 쭉 나가고 막 장난 아니었어요.
어, 예.
근데 해보니까 가장 후회되는 건, 아, 그때 주식을 샀어야 되는데, 뉴스를 안 만들고 주식을 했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막 드는데.
어. 아, 근데 약간 공감 가는 게 저도 뉴스 쪽에서 일했었거든요. 뉴스 피디로 일했어가지고 날씨하고 그거 하는데 끝나고 야, 그래서 내일 날씨 어떠더라 <laughs> 이러고 뭐 누구 뭐 야 저런 일이 있었어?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약간 이런 식? 그러니까 하느라 바빠가지고 그거에 좀 본질을 모를 때가 있더라고요.
맞아요. 그 뉴스를 계속 보다 보면 뉴스에 매몰되는 경우도 있고, 사실 요새는 뭐 찬반이 갈리는 이슈도 되게 많고 사람들이 욕 댓글도 막 달고 막 열받고 막 이러잖아요.
네. 어, 맞아요. 네, 그쵸. 네, 네, 네.
근데 사실 그거 지나가거든요. 오 년 전에 무슨 정치인이 뭐라고 했는지 기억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음. 기억하 맞아, 맞아.
그 인생에 별로 도움이, 아니, 그러니까 뭐 물론 뭐 꼭 그런 건 아니지만, 근데 결국 중요한 건 자기의 삶이잖아요.
<laughs> 네네. 어, 맞아요.
근데 이야기를 알고 있으면, 그러니까 이야기, 책에 나오는 이야기 같은 경우에 소비더머니에서 쭉 소개하는 이야기들이 있다. 그러면 뉴스들을 볼 때 요게 이제 맥락이 더해지는 거예요. 아, 이 기업이 이렇게 가는구나, 이렇게 가는구나, 이렇게 가는구나.
어, 맞아. 어.
그리고 뭐 투자도 해보고, 아니 물건 살 때도 좀 생각해보고, 그러면 그건 실제 자기 삶에 도움이 될 수 있죠.
네. 어, 그쵸.
그러니까 정치는 뒤통수를 쳐도 돈은 안 칠 수 있거든요.
어.
물론 덜 칠 수 있죠.
어.
근데 이거를 왜 이렇게 나도 어렸을 때 알았어야 되는데.
<laughs> 주식 투자할 때 언, 어떨 때 매도하세요라는 이제 질문을 뭐 이렇게 전문 투자자분들에게 해- 하다 보면은 매도, 네, 매도를 언제 하세요라고 했을 때 내가 이 기업의 어떤 가치나 이 기업이 갖고 있는 경영 마인드를 어, 그 사람이 훼손시켰을 때 라고 하는 거예요.
매도요. 네, 네. 음.
근데 저는 아, 그렇구나 이렇게 했는데
일론 머스크가 헛소리 했을 때 뭐 이런, 이런 경우에.
약간 그러니까 어, 내가 분명 그 대표의 이 마인드가 좋아서 투자를 했는데 그걸 벗어날 때 매도를 한다는 거예요.
네.
근데 아무리 뭐 세상이 난리를 쳐도 그 대표가 그 마인드를 그대로 갖고 있으면 그냥 갖고 있는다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어 되게 좋은 마인드네 했는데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그 대표가 어떤 마인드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지?
아, 그렇죠.
이게 뭐, 예, 우리는 그냥 언론에 나오는 것만 아니까.
맞아요. 딱 그 지점만 보게 되죠. 사실 맥락을 쭉 보고 있으면 투자할 때 내러티브를 가지고 투자하지 말고 데이터를 보면서 하자라고 하는데 그 내러티브 안에 데이터들이 숨어 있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네네. 네. 어, 네네. 네네.
알고 있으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더해가는 건데 어, 그 지점만 보면 그걸 되게 알기는 어렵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테슬라가 뭐 막 일론 머스크가 무슨 막 코인이 어쩌고 막 해가지고 나, 난리 났을 때 저희 직원 중에 하나도 자기는 더 이상 테슬라를 보지 않을 거고 일론 머스크가 너무 싫다는 거예요.
그쵸, 맞아요. 그러니까, 예. 음, 어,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얘기하기를, 친구야, 이게 사람이 싫다고 해서 이걸 안 보면 안 돼.
음, 네. 어,
싫어도 사는 거면 봐야지. 싫은데도 사는 걸 보면 걔는 더 대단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어, 네네.
그죠?
그쵸, 맞아요.
그리고 원래 혁신가들 중에 이상한 사람들 되게 많아요. 지금 돌아가신 스티브 잡스 같은 경우에도 옛날에 이상한 소리 되게 많이 들었었거든요.
음, 네네네.
그냥 그 지점만 보지 말고 맥락을 더 보면 도움이 더 될 거다.
음, 그러니까 그 맥락을 알려주는데 되게 도움을 주시는 것 같은데 그 기자님이 공부하시는 방법? 이런 거 좀 아주 잠깐의 팁 같은 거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시중에 나와 있는 책은 다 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관련된 어떤 게 있다. 근데 그렇게 맞아요.
뭐 테슬라 관련 이런 거.
뭐 근데 많진 않아요.
네.
그렇게 해서 국내에 나와 있는 책이 뭐, 뭐 몇 권이다 그러면 그거 다 사서 보고, 그리고 국내 기업 같은 경우에는 되게 요새 인터넷 잘 돼 있으니까 동원그룹이다 라고 하면 동원 참치 아니야?
네네. 네. 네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해당 기업의 네이버에다가 두드려 보고 뉴스를 오래된 순서부터 돌려보는 거예요.
네네. 음.
그럼 뭐 몇백 페이지, 뭐 천 페이지 이렇게 나오기도 하죠.
네.
근데 그거 하루 종일 보면 다 보거든요.
아, 그런 식으로.
쭉 다 보고 보다가 인상 깊은 게 있으면 이제 인쇄해가지고 다 이렇게 스킵해놓고 같이 이제 뭐 킵해놓고 보고, 또 이제 뭐 논문 같은 것도 있으면 찾아보고.
네.
그리고 저는 외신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 외신을 보는 게 영어가 되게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중요한 거는 다시 이렇게 살펴보고, 아니면 요새 번역기도 되게 잘 돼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그걸로 돌려보고, 그러다가 아 이건 더 정확한 문맥을 알고 싶다 그러면 원문을 보면서 뭐 사전도 잘 돼 있고 해서 계속 씹어보고.
파파고. <laughs> 어. 와, 그러니까 이게 절대 쉽게 얻어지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인생에 뭐 공짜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없어. 맞아.
예, 뭐 직업이 뭐 아들이고 딸이고 뭐 이런 사람들 아니면 쉽지 않은 거죠.
<laughs> 직업이야.
예. 아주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에서 물론 뭐 노력해서 다 성공하냐 아니죠.
음.
아니지만 성공한 사람들 중에는 그런 경우가 많으니까 이 사람들이 어떻게 노력했는지, 어떤 사람을 만났는지, 뭐를 봤는지 한번 살펴보자.
네.
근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주변에 있는 사람을 어떻게 둘 것이냐, 어떤 텍스트와 뭐 어떤 영상을 볼 것이냐.
네. 음, 맞아요.
결국 시간은 한정돼 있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나랑 만나는 친구가 제 남은 인생을 시간을 공유하는 느낌이에요.
음.
그러니까 소중한 친구가 다섯 명이 있으면 다섯 명 중에 한 명을 잃으면 내가 걔들이랑 보냈던 십 년 중에 이십 퍼센트를 날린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어, 네.
근데 어렸을 때 친구들이야 뭐 그냥 지낼 수도 있지만 나이 들어서 만나는 사람들은 좋은 사람들 만나야죠. 가려서 만나고 해서 그 사람들이 내 인생을 낭비하지 않도록, 그리고 내가 그 사람들의 인생을 낭비하지 않도록 잘 이렇게 해나가는 게 중요한 거 아닌가.
네. 음.
중요하죠. 사람 잘 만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귀인이 필요해요.
귀인.
네.
<laughs> 맞아요. 귀인, 귀인.
네. 어, 제가 책에도 써놨는데 지금은 뭐 꿈이나 노력이나 이런 거의 가치가 되게 평가절하되는 시대라고 생각해요.
네.
그치만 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꿈과 노력, 뭐 희망 이런 게 필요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맞아요.
굉장히 힘들게 사시는 분들 많고 굉장히 노력하는데 뭔가 잘 안 풀리고 하는 게 있지만 뚜벅뚜벅 나가다가 뭔가를 발견할 수도 있는 거니까 용기를 내시고 더 삶에서 분투하시는 분들이 더 좋은 결과를 얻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김짠부.